12월 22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미가서 2장 13절입니다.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내 힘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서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방이 가로막힌 것 같은 답답한 현실, 아무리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 육중한 성문 앞에서 우리는 종종 막막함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주저앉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성경은 우리에게 놀라운 반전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하나님을 길을 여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저기로 가라 라고 손가락으로 방향만 가리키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친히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가장 선두에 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견고한 문제의 성문을 부수고 막힌 담을 허물어 친히 길을 만드시는 역동적인 왕이십니다. 전능하신 왕이 맨 앞에서 길을 뚫으며 나아가시는데 그 뒤를 따르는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눈앞을 가리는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대신 그 문제를 향해 앞서 나아가시는 선두에 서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뚫으시면 우리는 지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의 뒤를 바짝 따르는 담대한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모든 막힌 담을 허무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주님의 뒤를 바짝 따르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왕이 오셨네, 다 평안하여라. 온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왕이 오셨네, 큰 위로 넘치네. 온 세상이 다 찬송하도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우리를 다스리실 왕, 영광의 주 앞에 나와 다 선포하여라. 왕이 오셨네, 거룩하신 예수, 천군 천사 다 경배하도다. 왕이 오셨네, 거룩하신 예수. 천군 천사 다 경배하도다. 다 경배하도다. 다 경배하도다.